안녕하세요, 알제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1년 동안 모은 덕질존 소개보다는 짤막한 기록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3일 뒤에 이사를 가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끝으로 이 굿즈존과는 작별 인사를 해야 합니다. 사실은 여기가 굿즈를 보관할 만한 장소가 아닙니다. 저희 집 창고예요. <laughs> 저희 집 아기가 어려서 손에 잡히는 대로 망가뜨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창고에 숨겨둔 겁니다. 제가 모은 굿즈들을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이사 준비 때문에 영상 찍고 편집을 할 시간이 너무너무 모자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략하게 보여드리는 게 너무너무 아쉽지만 어차피 이 굿즈들 그대로 다 가져갈 거니까. <laughs> 아마 이 영상이 덕질존 before 영상이 되겠네요. 애프터 영상으로 올라가게 될 제 새로운 아미룸은 말 그대로 아미룸입니다. 이사갈 집에 룸 하나를 아예 덕질룸으로 꾸미고 있어요. 이렇게 불쌍하게 숨겨놓지도 않고 <laughs> 예쁘게 인테리어에서 저만의 힐링 공간으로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아미룸 투어와 함께 제가 모은 굿즈 컬렉션들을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삿짐 정리 때문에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 기다려 주실 거죠? <laughs> 그럼 저는 이사한 집에서 새롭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곧 다시 만나요. 안녕.